지금 밤이 되면은 농수로에 골부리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. 다슬기라고 하는데 다슬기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건 제가 처음 봤어요, 이제. 그래가지고 이만큼 주웠습니다. 좀 더 많이 주워서 다슬기도 먹고 다슬기 껍질은 저희 닭이 먹을지 안 먹을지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안되네. 아, 잘 안되네 이거. 씨. 다 흘렸잖아. 아, 이거 가지고 언제 다 빻네 이거. 절구가 있어요, 절구. 일단 이거라도 줘보자. 어, 먹네. 잘 먹네. 이 그냥 주면 몰라. 아, 지들이 쪼아서 빠스로 먹는데. 안 빠도 되겠다.